안녕하십니까, 쏭프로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오늘의 삼 분 심리학 조명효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입니다. 조명효과란 연극 무대에서 조명을 받은 주인공처럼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와 행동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토머스 길로치라는 사람은 심리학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했는데요. 참가자들에게 얼굴이 크게 프린팅된 티셔츠를 입게 한 뒤 평범한 옷차림의 사람들 사이에 잠시 있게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스스로의 모습이 우습다고 생각하여 부끄러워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종료 후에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얼마나 기억할지 물어보았습니다. 예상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대답을 했지만 실제 응답에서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조명효과 사례의 첫 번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북적이는 곳에서 여러분이 만약 오늘 최고의 날이라 생각하고 날씨 또한 바람도 적당하고 햇살도 따사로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들이 복장으로 인터넷에 지른 예쁜 플라워 원피스를 샤랄라 하고 입고 리본 장식이 된 하얀 플랫 슈즈까지 오늘 중요한 만남에 살짝 설레는 마음에 건너편 약속 장소에 도착하기 전 기다리던 신호등이 파란불로 바뀌어 빠르게 건너가다 그만 살짝 삐끗하여 넘어진 겁니다. 이런 이런. 빠르게 일어나려 했지만 사람들의 날 향하는 것 같고 왠지 키득키득 소리도 들린 듯하고 사람들이 나를 보고 비웃을 거야. 그러면서 종일 우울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나가는 행인이라면, 사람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냥 뭐 누가 넘어졌네, 아프겠네 그 정도이지 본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닥 크게 관심이 없다는 사실은 확실합니다. 조명효과 사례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길보치라는 실험 참가자들을 모아두고 한 참가자에게는 왕년의 스타인 베리 벨로인이라는 얼굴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실험 참가자들이 있는 실험실에 잠시 머물다가 나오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 티셔츠를 입은 참가자는 자기 나이대에 어울리지 않는 왕년의 스타 얼굴이 그려진 셔츠를 입었기 때문에 실험실에 다른 참가자들이 자신이 입은 이상한 옷차림을 알아낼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수치상 절반 정도인 사십육 퍼센트 정도는 알아냈을 것이라고 짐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의 절반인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사람들이 그가 베리 벨로인 얼굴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우리가 이 사례를 통해서 이 조명효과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작 우리를 보고 있는 것은 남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일 겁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놓고 스스로가 감시하고 있으면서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고 있는 거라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 과감하게 스위치를 오프해 주십시오. 사람들은 당신의 삶에 그리 관심이 없다는 사실, 여러분의 마음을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남은 시간도 해피 파이어!